금딱지 티켓 발부.
보이스 토크쇼의 유미입니다. 제가 지금 몇 번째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수진보다 더 했나요 덜 했나요? 제일 잘하는 민호가 했으면 좋겠는데 어쩌다 한동안 안 나왔는지. 그럼 사연을 뽑겠습니다. 또 이거 시작했네. 엽서에다 이상한 가루를 묻혀 손에 묻은 것 떨어지지도 않게 하고. 어쨌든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에 할 게 없어서 라디오라도 들어야지 하고 아무데나 선곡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욕을 하더군요. 전 깜짝 놀랐습니다. 이래도 되는 건지. 제가 이걸 처음 들은 게 언제적이더라. 그때 사연 잘 뽑히려면 엽서에다가 뭔 짓을 하면 잘 뽑히는 구나 하고 가루 같은 거 잔뜩 묻혔습니다. 지금은 잘 안 들어서 이런 걸 아직도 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잘 뽑히라고 가루 잔뜩 묻혀서 안 떨어지게 했습니다. 그런데 사연은 잔뜩 날라올 텐데 뽑히지 않은 사연은 나중에 다시 뽑나요? 아니면 그냥 보관하나요? 설마 그냥 버리진 않겠죠. 전에 성의 없이 쓴 것도 꽤 많다고 한 것 같은데 뽑히는 거 보면 그런 게 없네요. 중간에 그런 건 다 걸러내는지. 아, 이것보단 저를 무슨 심부름꾼으로 착각하는 그지 같은 새끼가 있습니다. 애가 가늘어서 키가 커 보입니다. 그래서 그 새끼 별명은 일자입니다. 그 천 새끼가 절 심부름꾼으로 착각하는 이유는 제 추측이지만 제가 학년 초기에 반장을 잠깐 했었는데 그때 선생님이 심부름을 자주 시켰습니다. 지금은 반장이 아니고 지금 반장한테는 심부름을 잘 안 시킵니다. 주변 두 병신들한테 시키죠. 부반장은 왜 있는지, 반장 없을 때 대신 차려 격려에만 하면 끝인지. 지금 부반장도 바뀌어 있습니다. 제가 반장하고 다른 놈이 부반장 했을 때가 그래도 괜찮았는데 제가 반장을 자주 해봐서 애들이 어떻게 조용히 하는지 알았는데 지금 반장 부반장 두 병신간 낫똥뛰기 같은 새끼들은 하고 싶다고 해서 시켜준 건데 처음인지 반장 역할을 잘 못합니다. 부반장은 있으나 마나고. 아, 왜 반장 욕을 썼지? 일자는 반장도 못하는데 자신감도 없는 새끼 시켜줄 때 한다고 하지 병신 멀대 같은 새끼.
이 새끼는 왜 절 아직도 심부름꾼으로 알고 있는지. 다른 놈들은 안 그러는데 이 새끼만 그럽니다. 뭐 낼 때도 다른 애들 알아서 내는데 이 새끼는 꼭 이 병신만이 저한테 대신 내달라고 지랄합니다. 전 못 참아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넌 내가 뭘로 보이는데 다른 애들 알아서 다 하는 거 너만 나한테 의지하냐. 그랬더니 너 전에 반장했었을 때 심부름도 생각보다 잘하더라. 선생님이 칭찬도 해줬잖아. 이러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전 그렇다고 다 잘하는 줄 알아? 선생님이 시킨 거야 어쩔 수 없다고 하지만 넌 심지어 숙제까지도 하라고 한 적 있잖아. 별로 어렵지도 않은 거 뒤에 해답도 베끼기 귀찮아서 나한테 해달라고 하고 네가 돈 주면 내가 뭐라고 안 할 텐데 말이야. 그랬더니 이게 돈이 왔다 갔다 할 문제냐. 내가 언제 어려운 거 시켰냐. 심부름하기 그렇게 싫으냐? 이러는 것이었습니다. 전 병신아 애들 너만 빼고 웬만하면 지가 혼자 알아서 처리해. 너만 알아서 못하고 꼭 누구 도움이 있어야 하냐고 말했습니다. 그 새끼는 내가 좀 시키는 것 같으니까 네 눈에만 그렇게 보이겠지 미친놈아 이러는 것이었습니다. 그 후에도 그 새끼가 계속 심부름을 시키는데 전 그 새끼 없다 치고 씹어버렸습니다. 만약에 제가 결석했거나 조퇴했다면 그 새끼는 어떡할까요? 지가 알아서 할 리는 없고 지금 반장한테 시킬라나. 아, 지금 선생님이 주번한테만 심부름 시키니까 주번한테 지랄했다 존나 맞을지 좀 걱정되는군요. 불쌍한 놈, 습관이 어떻게 된 건지 집에서 아직도 지 엄마한테 그러나. 그러다 또 맞겠지. 어쩔 때는 애들하고 공 갖고 놀다가 밖으로 나가면 저한테 가지고 오라고 시킬 때도 있습니다. 제가 길게 안 써서 그렇지 길게 쓰면 천이 어떤 놈인지 잘 알 겁니다. 지금 이 정도도 90% 정도 그 새끼에 대해 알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 10%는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이 새끼한테 뭐라고 해야 좋을까요? 천이라는 새끼는 지가 안하고 무조건 시키려고 한다는 거네요. 그럼 이렇게 말해주세요. 이 광산 속의 석탄 묻은 아무 생각 없이 담배 피려다가 광산 폭발해서 뒤질놈아 시킨다고 무조건 잘하겠니? 돌아오는 게 있어야지 잘해주지. 선생님이 시킨 건 어쩔 수 없다고 하지만 너같이 아주 상습적으로 시키는 놈한테 나한테 오는 게 많아야 한단다. 공짜로 그냥 넘길 생각 마라. 나중에 다 메모한 거나 보여줘서 이만큼 연체됐다고 싹 다 내라고 한다. 넌 언제 그랬냐고 지랄할 테지. 증거가 있는데 병신아 넌 몸도 병신 머리도 병신이니?
다른 애들 지들이 알아서 잘하는 거 왜 시키고 지랄인데 지 온몸이 일자라서 병신이니까 움직이지도 못하니까 시키지. 니가 진짜 휠체어 타고 다니는 장애인이라면 몰라. 삐쩍 말랐어도 잘만 돌아다니는 새끼가 정신지체니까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서 쩔쩔매다가 내가 심부름 잘하니까 시키고 지랄하겠지. 일자 넘버원 새끼 아니가 넘버원이라는 의미를 변질시키고 있어. 일자야 원래 넘버원이 처음 걸 말하는데 넌 삐짝 마른 게 써있는 한 일자같이 생겼다고 일자라고 하잖아. 영어로는 넘버원이야. 이건 니가 처음이 아니라 니가 숫자 일자같이 생겨서 넘버원이다. 이제 니 별명은 일자에서 안 좋은 의미의 넘버원으로 됐다. 넘버원이 됐으니까 역할도 넘버원 같이 해야겠지. 내가 넘버원 시켜준다고 했는데 전 애반장 시켜줄 때 안 했던 것처럼 안 한다고 하면 가만 안 둔다. 자신감도 없는 새끼 자신감 지수도 1밖에 안 되나 보지. 줘도 안 받을 병신 취급당할 일자 넘버원 드라이버 새끼. 내가 말하는 드라이버는 나사 풀거나 조일 때 쓰는 게 아니라 차운전수를 말한다. 넘버원이라고 해서 악셀에다 끝까지 꾹 밟고 브레이크도 꾹 밟고 핸들도 끝까지 돌렸다가 사고나 내지마. 파워슬라이드나 드리프트 한다고 핸드브레이크 땡겼다 풀었다 하지 말고 나중에 경사진 곳에 주차할 때 핸드브레이크 고장나서 골치 아프다. 핸드브레이크가 뭘 말하는지도 모르겠지. 그럼 풋브레이크도 모르겠네. 병신 넘버원 드라이버가 그런 것도 몰라. 아주 기본이 되는 걸 말이야. 아마 특정한 차에만 있는 건 줄 알겠지. 나중에 그런 거 시험 볼 때 몰라서 누구한테 대신 하라고 시켰다가 걸려서 쪽팔려서 시험 보지도 못하겠지. 엄마한테 왜 그 지랄했냐고 한 번 더 혼나겠지. 그게 네가 버릇처럼 누구한테 시키다가 그렇게 된 거야. 온라인 게임 할 때도 대신 누구한테 시켜서 할 생각 말어. 시킬라면 돈 많이 주고 시켜라. 너한테 가는 것만 있고 나한테 오는 게 있어야지. 오는 게. 이렇게 하세요. 아, 안 뽑힌 사연하고 성의 없이 쓴 사연은 어떻게 되냐고 물으셨죠. 먼저 안 뽑힌 사연은 나중에 재밌는 것만 모아서 방송할 예정입니다. 아직 정확한 계획은 세우고 있지 않아서 잘은 모르겠습니다. 두 번째로 대충 읽어봐서 성의 없이 쓴 것은 좀 더 잘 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 다시 반성합니다. 아, 그리고 다음 편부터 새로운 제작진들이 몇 명 더 들어와서 보이스 토크쇼 제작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내용도 엄청나게 길어질 것입니다. 10분은 다 넘길 것 같습니다. 괄호 열고 사실 그 새로 들어오는 분들이 벌써 써놓은 게 몇 개 있어서 자기네도 이걸 듣고 한번 따라 만들고 싶었는데 보이스웨어 엔진 응용 프로그램이 없어서 못 만들고 있었다네요. 민호 목소리를 하고 싶어도 인터넷상에서 할 수 있는 건 준우 목소리하고 수진 목소리였나 두 가지밖에 안 되고 오래 걸려서 하다가 포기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랍니다. 참고로 저희 제작진들도 처음 보는 분들이고 저희도 모르는 놈의 욕이 방송에 나갈 겁니다. 괄호 닫고. 시간이 없어서 결국 떠나시는 분도 있습니다. 자기도 가고 싶진 않은데 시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만두신다고 하네요. 이분이 내용 길게 쓴 것도 짧게 요약해 주셨는데 이젠 제가 해야 될 것 같군요.
아이디어가 이젠 고갈돼서 쓸 게 없어서 머릿수가 더 많아야지 50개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그 새로 들어오는 분들이 벌써 써놓은 게 몇 개 있어서 자기네도 이걸 듣고 한번 따라 만들고 싶었는데 보이스웨어 엔진 응용 프로그램이 없어서 못 만들고 있었다네요. 민우 목소리를 하고 싶어도 인터넷상에서 할 수 있는 건 준우 목소리하고 수진 목소리였나 두 가지밖에 안 되고 오래 걸려서 하다가 포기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랍니다. 참고로 저희 제작진들도 처음 보는 분들이고 저희도 모르는 놈의 욕이 방송에 나갈 겁니다. 괄호 닫고. 시간이 없어서 결국 떠나시는 분도 있습니다. 자기도 가고 싶진 않은데 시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만두신다고 하네요. 이분이 내용 길게 쓴 것도 짧게 요약해 주셨는데 이젠 제가 해야 될 것 같군요. 아이디어가 이젠 고갈돼서 쓸 게 없어서 머릿수가 더 많아야지 50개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밌었나요? 그럼 보이스 토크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엔 새로운